여의 이십이 셀 셀리더 정숙경 집사입니다. 행복 모임은 제 형편과 환경 모든 걸 포기하며 오직 부르심의 상을 향해 달려가도록 하는 지름길이 되어줍니다. 십 주 동안 시간을 같은 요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가는 것은 저를 포기하지 않고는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베스트가 없는 행복 모임을 할 때면 때로는 허공에 울리는 메아리처럼 느껴져서 무력하기도 하고 지쳤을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인내하며 기도하며 그 자리를 지켜오면서 돌아보니 분명 열매가 있었습니다. 팔 년 전 같은 회사를 다니던 언니에게 행복 모임을 통해 우리 교회로 초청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언니가 예수님을 영접하지는 않았지만 저의 간곡한 부탁으로 교회에 두 번 오게 되었습니다. 언니가 먼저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고 이후에 저도 퇴사를 하면서 서로 연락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팔 년이라는 시간은 친하게 지내던 언니를 잊어버리게 했습니다. 그렇게 까맣게 잊고 있던 언니가 지난 행복모임 칠 주차 즈음에 저를 찾아왔습니다. 방문 판매를 시작했다면서 연락도 없이 저를 불쑥 찾아왔습니다. 갑자기 물건을 홍보하러 온 언니가 마냥 반갑지만은 않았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사람을 그냥 돌려보낼 수 없어서 몇 가지 물건을 사주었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그 자리를 빨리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언니는 매주 요일을 정해놓고 저를 찾아왔고 저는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상황에 여러 가지 핑계를 대었지만 몇 주 뒤에는 아는 동생까지 데리고 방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동생이 육 개월 전부터 교회에 나간다는 이야기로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 동생도 함께 근무할 때 전도하는 저를 늘 피했던 동생이라서 제가 더 놀랍고 기뻤습니다. 그날 정말 너무 피곤해서 누울 자리만 보고 있던 저에게 그 동생이 교회 다닌다는 한마디에 나도 모르는 힘이 솟았습니다. 팔 년 만에 찾아와서 물건을 팔려고 하던 언니가 싫었던 마음은 어디로 갔는지 그 시간 언니에게 우리 교회 모임에 한번 가자고 약속을 잡았습니다. 십 주차 행복 모임으로 온 언니는 팔 년 만에 예수님을 영접하였고 초청주일에 십 년 세월 동안 전도하던 두 사람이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은 등록교인으로 새가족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 가게를 정리했습니다. 그때 고객이었던 한 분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언니 동생하며 잘 지냈던 터라 반갑게 전화를 받았고 그분은 가게 그만두고 왜 전화도 한번 하지 않느냐며 서운해했습니다. 그날 그분은 믿음도 다 때가 있는 것 같다면서 교회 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등록 교인으로 얼마 전 새가족 수료를 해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가족이 되기까지 삼 년의 세월이 넘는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힘들어하던 손님을 붙잡고 영업장에서 영접기도를 시켰던 것도 돌아보니 기적 같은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도 받으시고 때에 따라 응답하셨습니다. 구월에 시작되는 양육반 신청도 하였고 이 년간 열심히 양육 받아보겠다고 말하는 이 셀가족에게 부어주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벌써 기대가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분주해진 삶을 이제는 정리하려 결단합니다. 이번 으뜸 행복 모임을 저희 가정을 오픈하면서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가정의 염려, 걱정은 내려놓고 행복 모임을 통해 열어가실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게 됩니다. 저 또한 먼저 믿음을 가졌던 친구를 통해 사랑의 주님으로 제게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경험한 저는 또 그 사랑을 기억하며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달려가려고 합니다. 씨를 뿌리라고 하신 그 명령에 순종하고자 합니다. 열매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거두어지리라 믿습니다. 행복 모임을 통해 인내를 배우게 하시고 열매가 아닌 순종을 배울 수 있도록 양육으로 가르쳐 주시고 늘 본이 되어 주시는 스승 되신 우리 목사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순종을 통해 더 크게 쓰시며 창고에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채워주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